복 있는 가정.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 복받은 가정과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소망하며 만들어 가야 할 복 있는 가정과 공동체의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아들, 딸들이 잘 자라기를 소망하는데 아들들은 장성한 나무들처럼 견고하고 굳건한 존재로, 딸들은 궁전의 모퉁이 돌처럼 아름답고 중요한 존재로 성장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녀들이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자랄 뿐만 아니라 영혼이 잘 되어 하나님과 이 땅에 꼭 필요한 존재로 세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가운데 곳간의 백곡, 번성하는 양과 같은 물질적인 풍요와 또 침노가 없고 부르짖는 소리가 없는 평안한 삶도 복 있는 가정과 공동체의 모습임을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복의 근원과 가장 중요한 조건은 마지막 구절에 명확히 제시됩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은 앞서 언급된 모든 번영과 평안이 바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비롯되는 결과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녀의 성공과 재물, 그리고 평안과 같은 눈에 보이는 것만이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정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육신의 복도 하나님이 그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번영은 허무하고 일시적일 뿐입니다. 진정으로 복 있는 가정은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을 가장 귀한 분깃으로 삼고 오직 주를 예배하는 가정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 자녀들을 아름답고 견고하게 세우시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며 진정한 평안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가정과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들 하나님 사랑 안에 함께 찬양해. 믿음이 이어지길, 예수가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네. 주님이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예수를 바라보는 작은 자 통해 믿음을 고백하는 예수만 마음에 품은 세대 보게 하소서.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의 길을 가며 크신 하나님의 뜻 따라 예수를 이어가리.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귀한 주의 자녀 하나 되어 찬양하리라.
주님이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주님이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예수를 바라보는 작은 자 통해 믿음을 고백하는 예수만 마음에 품은 세대 보게 하소서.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의 길을 가며 크신 하나님의 뜻 따라 예수를 이어가리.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귀한 주의 자녀 하나 되어 찬양하리라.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의 길을 가며 크신 하나님의 뜻 따라 예수를 이어가리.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귀한 주의 자녀 하나 되어 찬양하리라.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의 길을 가며 크신 하나님의 뜻 따라 예수를 이어가리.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귀한 주의 자녀 하나 되어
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의 길을 가며 크신 하나님의 뜻 따라 예수를 이어가리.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귀한 주의 자녀 하나 되어
이번엔 여러분들만 고백하겠습니다. 믿음을 세워가고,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귀한 주의 자녀 하나 되어
다 같이 고백할까요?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의 길을 가며 크신 하나님의 뜻 따라 예수를 이어가리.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귀한 주의 자녀 하나 되어
하나 되어 찬양하리라.
하나 되어 찬양하리라.